미리내 전철을 타고 지금 미금역에서 내렸어요. 정말로 사람 많아요. 낮에도. 분당선 타고 정자역 다음 미금역이 다음 오리역인데, 오리역에 숯가마 좋은 데 있는데. 인구는 늘고 많이 늘었건만 그 뭐시기가 그나마 이나마도 우리가 잘 돌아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같이 힘을 모아야지. 마음 한 마음 한 뜻을 이루고 한 가지 소원. 우리 한 가지 소원은 뭐예요? 잘 먹고 잘 살고 평안 아니에요. 자유와 평화. 나에게 자유가 없으면 죽음을 달라고 했잖아. 자유가 우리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지. 감사. 자꾸 이제 엄한 거, 뭐 문제, 조그마한 문제를 가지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문제를 가지고 자꾸 이제 혼란 어마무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, 모르겠어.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하나님이 뭘 다 하시잖아요. 우리는 뭐 경청 순종인데 오늘 뭐 그다지 별 뭐. 그리고 우리는 도우는 자라, 도우는 자, 서로서로 돕고 사는 건 상생, 상부상조. 정말 상생은 알게 모르게 왼손이 하는 일 오른손 모르게 하라 그랬어요. 응? 아이고, 만나면 막 뭐 그냥 뭘 돕냐고? 그 필요를 서로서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지요. 그냥 알게 모르게 뭘 티내고 그러면 안 돼. 그리고 알게 모르게, 알게 모르게 돕고 살리고, 살리고 세우고 세우는 거, 세우. 뭐시기? 뭐시기 그 시기요. 그렇게 뭐 이짝 같은데 어디로 나가는지 모르겠어. 군영이 어디 군영인지. <laughs> 군영이 많아서. <laughs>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어. 폭스. 메리, 메리. 이거는 토끼틀 우리 대동목표 우리 언니가 준 거고, 작년에 받은 거. 올해는 폭스. 폭스가 제일 부드럽고 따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인조야. 인조. 가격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. 마음이지, 마음. 우리가 운동 부족이야. <laughs> 계단 올라가려 너무 힘들어. 여기 어디래?